자, 우리는 삼십 초 전에 끝냅니다. 삼십 초 전에. 자, 이유가 뭐냐면 클렌징 십오 분 딱 끝날 때, 끝날 땡 했을 때 내 손이 배꼽손 이렇게 정자세로 있지 않고 외건이나 베드나 모델을 뭐 만지고 있으면 나는 빵점이에요. 자, 손소독제를 많은 분들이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해요. 하는 거 티가 날까요? 아니죠. 그래서 가까이 뿌리지 말고 조금 멀, 멀리 떨어진 상태로 꾹 눌러주면 되는데, 그렇다고 너무 티난다고 너무 위에서 너무 밑에서 하면 안 됩니다. 우린 어디? 딱 여기 일 층 외건 쪽에서 그냥 한번 꾹 눌러줍니다. 오른손으로 면봉을 다 이렇게 잡아주세요. 잡고 솜 밖에, 솜을 돌리면 안 돼요. 손 밖에 쪽을 돌려서 이렇게 밖에서 안쪽으로, 내 쪽으로 이렇게 돌려주는 거예요. 그럼 반대면이죠. 우리 양면 묻혀야 되거든요. 그래서 반대면, 지금 그리고 여기가 묻어있는 상태잖아요. 리무버가. 내가 손 잡은 곳을 이렇게 놓으면서 손으로 누르는 게 아니라 이 왼손 면봉 잡으면서 여기 힘으로 이렇게 누르는 거예요. 이렇게 다리를 허벅지를 쓰면서 일단 전체 쓰다듬을 때 왼손이 위로 가야 내가 하기가 편해요. 그쵸?